규칙 s 지야 그래도 이왕 하는 거 좋은 성적 거두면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, 여러분들? 좋아하는 거 이번에 꼭 좋은 성적 거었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나왔다고 못한다 이런 소리 안 듣게 최대한 좀 잘하고 싶네요, 이번에 사실 그런 소리 듣는 것만큼안 좋은 게 뭐가 있겠습니까 정신 작인 나왔네 연합이 잘 됐으면 좋겠어 네, 채팅창으로 그 안보는 척 한명 다 보는데 다, 팀원들 욕하지말고 상대팀 욕하지 마세요 뭐, 다 잘하고자 하는거니까 근데 이거 멸망전 하니까 <목소리> 마음이 성장하는것 같아 뭔가 아, 오바야. 쟤도 아, 없지, 이거. 야, 아, 그래고나 루시우 진짜 열심히 했다, 얘들아. 유물을 아, 용봉탕님이 루시우 잘했대? 아 눈반이에도 넉백으로 킬하는거 화면에 나왔어요? 아 스프링 졌어 아니 오늘 그래도 처음 한것 치고 되게 잘한 것 같아요 우리팀 정리를 하지마라 아직 시간 많으니까 그래도 괜찮아요 아, 하지 마. 나한테 왜 그래? 이거 까마귀 무한 동력 가면 되거든요. 네, 우리 팀도 팀워, 팀워 충분히 맞을수 있습니다. 아니, 이걸 난투를 써? 너무, 나 너무 무시하는데? 자, 다음. 이두개담 Yeah. 와, 안 났어요. 기가 꼈네. 지성 아니, 생각 좀 하느라고. 이번 멸망 전잘 해야 될 텐데, j 가 되는 첫걸음 이야. 밝게 밝게 했으면 좋겠어요. 오늘 이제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.